십이월 오일 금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실 때 우리의 영적 감각이 예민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뜻을 잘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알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들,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coughs> 말미를 청하고 <coughs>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바 되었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림으로 내가 제사장 셀레먀와 서기관 사독과 레위 사람 브다야를 창고지기로 삼고 맛다냐의 손자 삭굴의 아들 하난을 버금으로 삼았나니 이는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됨이라. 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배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느헤미야의 마지막 어, 십삼 장인데요. <clears throat> 그 오늘 말씀의 핵심은 신앙의 그 재정비와 부흥으로 어, 하나님께 봉헌식을 한 다음에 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핵심적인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 중심으로 살기를 결단하고 어, 결심을 했을 때는 온전한 길로 가다가 그 말씀 중심이 흐트러지고 그 말씀 중심이 희미해지게 되면 얼마나 금방 또 옛날로 회귀하는가, 타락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들이 말씀 중심으로 살기를 결단하고 결심하게 되면 어, 그 말씀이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갑니다. 하지만 그것을 놓아버리는 순간에는 그들의 본성적인 죄악이, 본성적인 악이 그들의 삶을 이끌어가게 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보시면은 일 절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이 그날이 언제냐면은요, 신앙의 부흥을 일으키고, 어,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재정비되고 신앙의 부흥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봉헌하는, 자신의 전부를 봉헌하는 봉헌식을 말씀을 따라서 행했거든요. 그날에 모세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되기를 모압과 암몬 사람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암몬과 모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맞아주지 않고 오히려 발람을 불러다가 발람, 그, 그 당시에 유명한 주술사를 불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발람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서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의 복을 받는 백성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죠. 그 사건을 이제 읽으면서 그 말씀에서 그 사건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모압과 암몬, 암몬과 모압은 모압 자손은 영원토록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라는 것을 지금 들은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내용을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 보니까 살아보 자기네들을 보니까 모압과 암몬 족속들이 자신들과 함께 같이 섞여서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들과 혼인하고 그들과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오는 것을 깨닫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다 분리해낸 것입니다. 보십시오. 이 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모두 분리해서 냈어요. 모압과 암몬 백성들, 자손들 다 분리해서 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살아가야지 저, 저 무리들과 같이 섞여서는 안 되는구나를 알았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그들과 분리되어지고 그들과 구별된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말씀 중심 가치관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그 다음에 있었느냐 하면은 사 절 보십시오. 사 절부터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은 느헤미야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 중심으로 부흥의 역사로 또 그렇게 살도록 그렇게 해놓고 느헤미야가 바벨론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 때 기한을 정해서 온 것 아닙니까? 그 기한이 거의 다 차서 이제 왕에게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갔습니다. 가서 일정 기간 동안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한동안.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다시 돌아오긴 했는데 돌아와서 보니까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기간은 짧은 기간은 아닙니다, 여러분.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어떤 일이 있느냐. 사 절 보십시오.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갔다 오는 그 기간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엘리아십이 도비야, 도비야가 누굽니까? 대적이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에요? 암몬 사람. 암몬 사람. 여기 아까 봤다시피 암몬, 모압 사람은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러는데 분리했는데 그 이후에 제사장 엘리아십이 암몬 사람 도비야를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성전에, 성전에 방을 그를 위해서 내준 것입니다. 그 방은 어떤 방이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의 먹고 살 그 십일조를 저장해 두는 곳이에요. 근데 그걸 다 없애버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를 위한 방을 만들어줬어요. 이걸 가지고 팔 절 느헤미야가 심히 근심을 합니다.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방 밖으로 내어 던지고 암몬 사람, 이래서는 안 된다. 암몬 사람 아니냐. 그리고 더군다나 하나님의 성전에 성전이 제대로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노래하는 자, 또 여기 그 레위 사람들, 문지기들에게 주는 십일조를 두는 방을 없애버리다니 하고는 노여워서 다시 원상복귀 시킵니다. 도비야의 세간을 방 밖으로 던져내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놨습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보시면은 성전을 돌봐야 될 레위 사람들에게 줄 십일조 이런 것들을 일반 백성들도 하지 않는 거예요. 일반 백성들도 주지 않고 십일조 하지 않고 방치하니까 레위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그냥 가버린 것입니다. 성전이 완전히 돌봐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하나님의 전이 버려진 것입니다.
십 절 내가 또 알아본 즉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므로 그 직무를 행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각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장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 버림바 되었느냐. 하나님의 전이 버림바 되어졌어요. 그 다음에 내일 본문인데요. 내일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데 무슨 일이 또 있냐면 안식일. 안식일이 완전히 지켜지지 않는 것입니다. 안식일 날 뭐 합니까? 장사해서 돈 벌려고. 장사해서 돈 벌려고. 안식일이 지켜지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해버리는. 하나님의 법이 무너진, 주일이 무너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일반 백성들까지도 암몬과 모압 사람들과 자폰을 합니다. 그들의 자녀를 며느리 사위로 맞아들이고 자기 자녀들도 주고 막 이렇게 해서 뒤섞여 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낳은 자식들이 이스라엘 말, 히브리 말, 이스라엘 사람들의 말을 못해요. 오히려 그들, 그 이방, 암몬, 모압 나라 말은 해, 잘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엉망진창이 된 것입니다. 다시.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급속히 물들어 버렸을까요? 급속히 정말 모압과 암몬, 세속화가 되어버렸을까요? 느헤미야가 떠나 있어서 그럴까요? 물론 그런 영향도 있겠죠. 그러나 가장 핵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중심으로 살지 않고 말씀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경계하지 않자, 말씀으로 경계하지 않자, 이와 같이 급속적으로, 급속도로 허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보면서 그 기준을 따라서 행동하지 아니하면 금방 무너집니다. 모압과 암몬, 그들과 뒤섞여버려요. 세상과 뒤섞여버리기 쉽습니다. 주일이 뭐 꼭 그렇게 해? 지켜야 돼? 라고 되어지고, 꼭 무슨 십일조 해야 돼? 꼭 뭐 좀 적당히 좀 하면서 좀 지내지? 이렇게 쉽사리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기 자신을 경계하는 것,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성도는 끝까지, 끝까지 말씀 중심으로, 그리고 말씀을 경계로 자신의 삶을 영위해 나가는 사람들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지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방, 금방 물들어버립니다. 금방 돌아갑니다. 심지어 제사장 엘리아십까지도 그렇게 되어집니다. 저라고 뭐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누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 중심으로 끝까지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가 바벨론을 다녀오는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 중심에서 속히 벗어났습니다. 그러자 급속도로 세속화되어지고 급속도로 하나님 백성인지 세상 백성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주여, 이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경종을 울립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날마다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잘 박힌 못처럼 굳건하게 박혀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지 언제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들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 말씀으로 경계받게 하여 주시고 또 교훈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